뉴헤이븐의 예일대학교 강의실. 날카로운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러시아에서 온 이반 페트로프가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발언을 시작합니다. 한국의 핵무기? 말도 안 되지. 한국은 북한보다도 군사적으로 열세인 나라일 뿐이야. 그의 발언은 강의실을 순식간에 얼어붙게 만듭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한국의 핵무기 개발을 승인했다는 사실을 거론하며 그런 발언을 한 건 한국이 실제로 그럴 능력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라는 이반의 주장에 강의실은 묘한 침묵에 빠집니다. 하지만 그 순간 강의실 한쪽에서 조용히 토론을 듣고 있던 텍사스 에이앤엠 대학의 군사학 초빙 교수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그의 입가에는 미소가 걸려있지만 눈빛은 날카롭습니다. 동시에 한국에서 온 유학생 지훈은 눈을 반짝이며 이반을 향해 시선을 고정합니다. 강의실은 이제 숨죽인 듯 조용해졌고 모든 시선이 교수와 지훈에게 쏠립니다. 이 강의실에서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게 될까요? 지금부터 그 치열한 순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한국인 여러분, 우선 이 영상을 더 많은 분들이 시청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을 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반 페트로프는 러시아의 자부심이 가득한 모스크바 근교에서 자라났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러시아의 광활한 대지와 강력한 군사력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했습니다. 이반의 아버지는 군 출신으로 러시아의 영광과 힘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들려주곤 했습니다. 그의 집 벽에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소련의 승리를 기념하는 포스터가 걸려 있었고 매년 전승기념일에는 가족과 함께 군사 퍼레이드를 관람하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이반은 어릴 때부터 탱크, 전투기, 그리고 러시아의 핵잠수함에 매료되었고 러시아는 세상에서 가장 강한 나라라는 신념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반은 러시아의 군사력이 세계 최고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역사와 집에서 들은 이야기들은 모두 그가 이 믿음을 굳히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지난 수십 년간 세계 무대에서 보여준 군사적 역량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미국과 서방 세계가 러시아에 대해 경계심을 갖는 것도 이반에게는 러시아의 위대함을 증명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주변국들의 군사력에는 거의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러시아의 압도적인 군사력에 비하면 다른 나라들은 그저 작은 존재에 불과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반의 세계관에서 한국은 그리 중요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이반에게 한국은 기술력은 있을지 몰라도 군사력에 있어서는 부족한 나라였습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한 이후로 이반은 북한을 한국보다 더 강한 나라로 여겼습니다. 한국에 대해 깊이 알 기회가 없었고 러시아에서 접한 정보들도 대부분 북한 중심이었기에 그는 한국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반의 군사학에 대한 열정은 그를 러시아 밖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세계 최고의 군사학을 배우고 러시아의 군사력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이반은 미국이 세계 최고의 군사 강국 중 하나라는 사실을 인정했고 그들이 가진 지식과 전략을 배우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국제적으로 명망 있는 예일대학교에서 군사학을 전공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예일대학교의 국제안보 프로그램은 세계적으로 유명했으며 다양한 관점에서 군사 전략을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반은 그곳에서 러시아의 군사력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군사 전략과 역사에 대해 깊이 있게 배우고자 했습니다. 미국에 도착한 이반은 예상치 못한 문화 충격을 경험하게 됩니다. 모스크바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의 뉴헤이븐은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서양의 민주주의와 자유로운 사고방식을 직접 접하게 되었고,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과 교류하면서 자신의 세계관이 도전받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특히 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접하면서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러시아에서 자라면서 아시아에 대해 알게 된 정보들은 대부분 북한 중심이었지만 미국에서는 한국, 일본, 중국 등 다양한 아시아 국가들이 어떻게 세계 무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반은 캠퍼스에서 한국 유학생들과 처음 마주치게 됩니다. 그들은 그동안 이반이 접해왔던 한국에 대한 편견과는 다른 인물들이었습니다. 한국 유학생들은 학문적으로 뛰어난 성과를 보였으며 특히 군사 전략이나 기술 관련 토론에서 자신감 있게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이반은 그들의 지식과 자신감에 놀라면서도 여전히 한국이 군사적으로는 그다지 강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새로운 정보들을 접하면서도 이반은 그 정보들이 과장되었거나 실제 상황과는 거리가 멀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런 태도는 앞으로 있을 토론에서 크게 도전받게 되는데요. 이반 페트로프는 예일대학교의 국제안보와 군사전략 강의에 참여하며 자신이 확신하는 러시아의 군사적 우월성을 재확인할 기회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 강의는 전 세계 각국에서 온 학생들이 다양한 시각을 공유하며 국제안보와 관련된 주요 이슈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이반에게 이 수업은 러시아의 군사적 위대함을 다시금 확인하는 동시에 미국의 군사 전략을 심도 있게 학습할 수 있는 기회로 다가왔습니다. 강의가 중반에 접어들 무렵 한 학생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을 언급하며 토론이 시작되었습니다. 트럼프가 한국의 핵무기 개발을 승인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고, 이로 인해 강의실은 뜨거운 논쟁의 장으로 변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이 발언의 진위와 그 의미를 두고 다양한 의견들이 오갔습니다. 이반은 이 논쟁을 듣던 중 러시아의 군사력을 자랑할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핵무기를 개발한다는 생각 자체가 비현실적이라고 여겼습니다. 이반은 곧바로 발언권을 잡고 러시아의 군사력과 핵무기 보유국으로서의 위상을 강조했지요. 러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합니다. 한국이 핵무기를 갖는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들은 북한보다도 군사적으로 열세이며 북한이 이미 핵을 보유한 상황에서 한국이 따라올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이반의 발언이 끝나자 강의실에는 묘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이반은 자신이 충분히 논리적이고 확신에 찬 발언을 했다고 믿었지만 다른 학생들은 그의 견해에 동의하지 않는 눈치였습니다. 그러나 강한 어조 때문에 쉽게 반박하지 못하고 있었지요. 그때 강의실 구석에서 조용히 수업을 듣던 지훈이 손을 들었습니다. 지훈은 한국에서 온 유학생으로 미국에서의 생활에 익숙해졌지만 언제 어디서나 한국에 대한 자부심과 애정이 강한 학생이었습니다. 지훈은 이반의 발언이 단순한 편견에 근거한 것임을 알아차리고 이반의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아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처음에 지훈은 이반의 오해를 간단히 풀어주려 했지만 대화가 이어지면서 이반의 발언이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깊이 박힌 편견과 오만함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지훈은 더 신중하고 체계적으로 이 문제에 대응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한국의 군사력을 정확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판단한 그는 침착한 목소리로 강의실의 모든 학생들에게 말을 시작했습니다. 지훈은 먼저 한국이 단순히 북한과 비교될 나라가 아니며 자주 국방 능력을 확고히 다져온 국가라고 강조했답니다. 이어서 그는 한국이 개발한 첨단 무기와 미사일 방어 시스템에 대해 설명하면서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강력한 군사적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을 증명해 나갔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에만 국방비로 약 오백이십사억 달러를 지출했습니다. 이는 세계에서 십 위권에 해당하는 수치로 한국이 단순히 경제 강국일 뿐 아니라 군사적으로도 상당한 자원을 투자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한국이 개발한 케이 나인 자주포는 세계 일곱 개국에 수출되었으며 나토 국가들에서도 채택되었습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히 기술력을 보유한 것에 그치지 않고 이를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무기로 전환하는 데 성공했음을 의미합니다. 지훈은 특히 한국의 방위산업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자주 국방의 일환으로 추진해온 첨단 무기 개발 프로그램의 성과를 하나하나 언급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단순히 기술력만 가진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제 군사력으로 전환하는 데 성공하고 있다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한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북한뿐만 아니라 다른 적대적인 세력으로부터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한국은 미국과 공동작업을 통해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구축해왔으며 이러한 협력은 한국의 군사기술이 세계적 수준임을 보여줍니다. 매년 수십억 달러 규모의 무기 수출을 통해 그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이 단순한 경제대국을 넘어 국제방위 산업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그러나 이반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오랜 기간 세계 최고의 군사력을 유지해왔으며 핵무기를 보유한 나라로서의 위상은 한국과는 비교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반은 지훈의 설명이 그럴듯해 보일지 모르지만 러시아와 같은 강대국의 군사적 우월성 앞에서는 여전히 한국이 한참 뒤처져 있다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이반과 지훈의 치열한 토론은 강의실 안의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었고 다른 학생들 역시 각자의 의견을 개진하며 논쟁에 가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강의는 단순한 국제 안보 논의의 장을 넘어 각국의 군사력과 그 실제적 의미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하는 자리로 변모하고 있었습니다. 이반과 지훈의 논쟁이 점점 더 격렬해지면서 강의실의 분위기는 한층 더 고조되었습니다. 학생들은 두 사람의 논쟁을 주의 깊게 듣고 있었지만 이반의 확고한 주장과 지훈의 논리적인 반박이 팽팽히 맞서며 쉽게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강의실 한쪽에서 텍사스 에이앤엠 대학에서 초빙된 군사학 교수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교수는 이반과 지훈의 논쟁을 흥미롭게 지켜보던 중 이 중요한 논의에 더 깊이 개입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강의실을 둘러본 뒤 차분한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습니다. 지훈과 이반 두 사람 모두 열정적으로 자신의 입장을 펼치고 있는데 오늘의 주제와 관련해 중요한 점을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그의 말에 강의실 안은 다시 조용해졌고 모든 학생들이 교수의 말을 기다리며 집중했습니다. 러시아의 군사력이 강력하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국이 군사적으로 뒤처져 있다는 주장은 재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방어적인 입장에서 벗어나 실제로 군사적 자주성을 강화해왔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가장 분명한 증거는 한국의 방위산업과 첨단 무기 개발입니다. 교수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군사기술과 무기체계를 언급하며 한국의 군사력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지난 수십 년간 첨단 무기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해왔고 그 결과로 케이 나인 자주포와 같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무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무기는 전 세계 일곱 개국에 수출되었으며 나토 국가들에서도 채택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성공을 넘어 한국이 군사적으로도 글로벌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지요. 이 말을 들은 학생들 중 몇몇은 고개를 끄덕이며 교수의 설명에 공감하는 듯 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한국의 군사력에 대한 새로운 이해가 자리 잡는 모습이 엿보였습니다. 이어 교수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한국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기술적 자립을 넘어 항공방위 능력에서도 자주성을 확보하려는 한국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비행에 성공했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력화될 예정인 이 전투기는 한국의 하늘을 지키는 핵심 무기가 될 것입니다. 교수는 잠시 말을 멈추고 학생들의 반응을 살폈습니다. 이반은 여전히 믿기 힘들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그의 표정에는 미묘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교수의 말을 듣는 동안 손을 꼭 쥐고 있었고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을 느끼며 내심 불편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교수는 이반을 바라보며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한국의 현무포 미사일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이 톤의 이 미사일은 북한 전역을 사정권에 두고 있으며 필요시 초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능력은 한국이 단순히 방어를 넘어 적극적인 억지력을 통해 자주 국방을 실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술 개발은 외부의 도움 없이 한국 스스로의 힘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교수는 잠시 말을 멈추고 지훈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지훈 학생, 한국의 군사적 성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한국이 단순히 경제적 성장을 넘어 군사적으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된 배경을 설명해 줄 수 있겠습니까? 지훈은 교수의 질문을 받고 차분하게 답변을 시작했습니다. 교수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한국은 자주 국방을 실현하기 위해 지난 몇십 년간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이제 한국의 방위산업은 글로벌 무기 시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한국은 세계 팔 위의 무기 수출국으로 자리 잡았으며 이는 단순한 기술 개발을 넘어 국제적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성과입니다. 지훈은 한국 방위산업의 국제적 위상에 대해 설명하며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현대 전쟁에서는 기술과 전략의 결합이 필수적입니다. 한국은 이러한 결합을 통해 자주 국방을 실현해가고 있으며 이는 미래의 안보 환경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통해 미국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동북아시아 지역의 안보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협력과 기술적 진보는 한국이 독자적인 군사 강국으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지훈의 발언에 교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의 표시를 보였습니다. 지훈 학생이 언급한 것처럼 현대 군사력의 본질은 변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강대국들이 가지고 있던 전통적인 힘만으로는 미래의 도전에 대응할 수 없습니다. 한국이 보여주고 있는 기술적 진보와 자주 국방의 의지는 세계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변화입니다. 이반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쳤습니다. 그의 러시아에 대한 자부심은 여전히 강했지만 지훈과 교수의 말은 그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한국이 단순한 경제 대국이 아니라 전략적 자주성을 확보한 군사 강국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설명은 이반의 기존 신념에 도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강의실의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자신이 알고 있던 세계가 흔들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교수는 마지막으로 강의실에 있는 모든 학생들을 향해 마무리 발언을 했습니다. 군사력은 단순히 강대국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기술과 전략이 결합될 때 진정한 힘이 발휘됩니다. 한국의 군사력은 그 단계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국제 안보 환경에서 한국이 어떤 역할을 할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수의 마지막 말이 울려 퍼지자 학생들은 깊은 생각에 잠긴 듯 조용해졌습니다. 이 강의는 단순히 국가 간의 군사력을 비교하는 것에서 벗어나 각국이 어떻게 자주성을 확보하고 글로벌 무대에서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할 수 있는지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학생들은 교수와 지훈의 발언을 통해 한국의 군사력이 얼마나 강력하게 발전해왔는지를 새롭게 인식하게 되었고, 이반 역시 한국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다시 한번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강의가 끝난 후 이반 페트로프는 자리에 앉은 채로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교수와 지훈의 발언이 그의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며 그의 세계관을 뒤흔들었습니다. 평생을 러시아의 군사력이 세계 최고라고 믿어왔던 이반에게 한국의 군사적 성과와 자주 국방에 대한 이야기는 예기치 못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떻게 한국이 그토록 강력한 군사력을 가질 수 있지? 그저 경제 강국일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반의 마음은 혼란과 충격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가 알고 있던 세계가 낯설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가 항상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확신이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스며들었지만 동시에 이 새로운 관점이 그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이반은 불편한 감정을 억누르며 강의실을 나섰습니다. 그러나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고 머릿속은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복도를 걷던 이반은 지훈이 앞서 걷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결심한 듯 지훈에게 다가갔지요. 잠시 이야기할 수 있을까? 하고 묻는 이반의 목소리에는 혼란과 진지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지훈은 이반의 표정을 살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둘은 캠퍼스의 조용한 벤치에 앉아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이반은 잠시 머뭇거리다 자신의 혼란스러운 감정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오늘 강의에서 들은 이야기들 솔직히 내가 알던 한국과 너무 달라서 혼란스러워.
러시아가 항상 군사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확신했는데 한국이 그렇게 강력한 군사적 성과를 이뤘다는 건 정말 충격적이야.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지훈은 이반의 말을 경청한 후 이해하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은 오랜 시간 동안 자주 국방을 실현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어. 역사적으로도 우리는 외세의 침략을 많이 겪었고 그 과정에서 우리의 자주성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지. 지훈은 한국의 역사를 간략히 설명하며 한국이 외부의 압력 속에서도 어떻게 자주성을 유지하며 발전해왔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경제적 성장을 이룬 것에 그치지 않았어. 그 성장의 기반 위에 군사적 자주성을 함께 쌓아 올렸던 거야. 우리는 외부의 도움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의 힘으로 방위산업을 발전시켰어. 이제 한국의 방위산업은 국제 무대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이 자랑스러워. 이반은 지훈의 이야기를 들으며 점점 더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한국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주 국방을 실현한 강력한 국가라는 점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는 여전히 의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국이 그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러시아와 다른 점은 뭐지? 지훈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습니다. 우리의 역사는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었어. 외부의 침략과 압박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길을 찾아야 했지. 기술력은 단순한 발전의 결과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요소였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독립적인 기술을 개발했고 이를 통해 자주 국방을 실현할 수 있었지. 이반은 지훈의 말을 들으며 한국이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니라 그 안에 깊이 깃든 자주성과 생존을 위한 끈질긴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결과라는 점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갖고 있던 편협한 시야를 내심 반성했습니다. 그동안 러시아가 군사적으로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해왔던 자신의 믿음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한국과 같은 나라들이 어떻게 자주 국방을 실현하고 발전해왔는지를 더 깊이 배워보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지요. 이반은 한국과 러시아를 비교하며 두 나라의 서로 다른 역사적 경험과 군사적 발전 과정을 되짚어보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러시아의 우월성만을 믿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대신 각국이 가진 강점과 그들이 어떻게 성장해왔는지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이반은 군사학 공부를 계속하면서 국제사회에서 다양한 국가들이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그들만의 강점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제 이반에게는 확고한 목표가 생겼습니다. 그는 군사학에서 얻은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글로벌 안보와 협력의 중요성을 전파하고 다양한 국가들이 평화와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이반은 더 이상 자신의 고정관념에 갇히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세계를 바라보기로 다짐하며 캠퍼스를 걸어나갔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이제 한층 가벼워졌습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본 세상은 이반에게 끝없는 배움의 기회를 제공할 것이었고 그는 그 길을 기꺼이 걸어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지훈과의 대화를 통해 한국에 대한 이해가 넓어진 이반은 직접 한국을 경험해보고 싶다는 강한 호기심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지훈의 권유로 이반은 한국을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지훈은 그에게 서울에서 열리는 국제방위산업 전시회에 함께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전시회는 세계 각국의 방위산업 기술이 한자리에 모이는 자리로 한국의 첨단 무기와 방위 기술이 대거 전시되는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이반은 현대적이고 미래적인 도시 풍경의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반은 한국의 기술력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직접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지훈은 이반을 데리고 전시회가 열리는 킨텍스 전시센터로 향했습니다. 전시장은 세계 각국에서 온 방위산업 관계자들로 붐볐고, 이반은 그곳에서 한국의 최신 군사 기술을 직접 체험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이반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였습니다. 지훈은 이반에게 전투기 시뮬레이터 체험을 권유했고, 이반은 조종석에 앉아 가상으로 적기를 추적하고 격추하는 훈련을 직접 체험해보았습니다. 놀라운 그래픽과 정교한 조작감에 이반은 마치 실제 전투기를 조종하는 듯한 몰입감을 느꼈습니다. 시뮬레이터 체험을 마친 후 이반의 얼굴에는 깊은 감탄이 서려 있었습니다. 이어서 이반은 한국이 자랑하는 드론과 무인기 기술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무인 드론들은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 스텔스 기술이 적용되어 정밀 타격과 정찰 능력이 탁월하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반은 이 무인기들이 실제 작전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 상상하며 한국의 군사 기술력에 대한 경외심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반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한국이 개발한 최첨단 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철의 방패를 직접 본 것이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북한의 미사일 공격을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요격할 수 있는 기술로 한국의 자주 국방 능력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반은 이 기술이 한국의 안보를 얼마나 강력하게 지키고 있는지 깨닫게 되었고, 러시아의 군사력에만 의존해왔던 자신의 관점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전시회를 마친 후 지훈은 이반을 한국의 문화적 중심지인 홍대와 강남으로 안내했습니다. 이곳은 한국의 젊은이들이 창의력과 에너지를 발산하는 장소로 세계적인 문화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홍대에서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한 K-POP 공연장이었습니다. 이반은 전 세계에서 모여든 팬들로 가득 찬 공연장에서 한국의 대표적인 아이돌 그룹의 공연을 관람하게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퍼포먼스와 관객들의 열광적인 반응은 이반에게 큰 문화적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음악과 퍼포먼스가 어떻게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지 그 이유를 직접 몸으로 느끼고 전율하게 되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지훈은 이반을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경복궁으로 안내했습니다. 이반은 고궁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었고 한국의 깊은 역사와 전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훈은 경복궁의 역사와 한국이 외세의 침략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문화적 자주성을 어떻게 지켜왔는지를 이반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반은 한국이 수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문화적 강국임을 깊이 되새겼습니다. 그는 한국의 드라마와 영화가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고 K-POP이 글로벌 음악 차트를 장악하는 이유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의 경험은 이반의 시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한국은 그의 눈에 단순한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아니라 강력한 군사력과 깊은 역사, 그리고 세계를 사로잡는 문화적 힘을 가진 글로벌 강국으로 보였습니다. 또한 이반은 한국에 대한 무한한 존경심이 생겨났습니다. 러시아의 군사력에 대한 자부심은 여전했지만 한국이 세계에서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군사학 공부를 계속하면서 글로벌 안보와 협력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으며 앞으로 이러한 지식을 바탕으로 국제 무대에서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서울의 밤거리를 걷는 그의 발걸음은 이제 한층 가벼워졌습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본 세상은 이반에게 무한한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었고, 한국 방문은 그의 평생 가치관과 철학을 새롭게 정립하게 해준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깨달음과 감동을 여러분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함과 희망을 전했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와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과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